자, 그래서 어, 우리 선수단을 일단 좀 보면은 일단 이게 기본 그 주전 라인업이죠. 여, 여, 아, 가, 이 새끼야, 감독 보강은 없어 임마. 감독 보강을 어떻게 하냐. 우리가 지금 팔백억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선수를 좀 어떻게 처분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해요. 일. 보험 포인트. 윙어. 결정력 좋은 윙어. 그리고 또 누구 있죠? 센터백 괜찮은 것 같아. 피녹이 나이가 많음. 아이를 부상 많음. 담스고르 백업. 아, 공감합니다. 리코엔리 백업. 여기가 세르지오 고메스였는데 우풀백도 잘하는 친구 한 명 있으면 더 좋음. 근데 이게 팔백억으로 됩니까? 여기서 우리가 처분할 애들도 생각해야 돼요. 플래컨? 절대 안 되죠. 히키도 처분 안 되죠. 그리고 피녹이 이제 조금 얘를 처분을 할까 아니면 그냥 안고 갈까도 좀 고민이거든요. 바카요코 이 새끼 어떻게 합니까 이거? 기대보다 너무 하, 너무 별로였어. 아, 나는 마음 같아서는 바카요코 진짜 팔고 싶거든? 나는 리켈메 영입하고 싶은데 너무 좋잖아. 아, 그래. 선택적 완전 이주 시 지급액이 팔십칠 점 오억이라니까? 이거 솔직히 게이득 아니냐? 바로 이걸로 제한해가지고 사면 되잖아. 오케이. 리켈메는 정말 좋은 자원인 것 같아요. 자, 그렇고 이제 센터백을 여러분들 좀 찾아봐야 돼요. 자, 일단 아, 모두 말고 이거 이적 임대 대상으로 일단 먼저 볼게요. 센터백 다이어, 씨, 다이어 나와있다. 다이어. 근데 이게 homegrown 아니잖아. 근데?
감독님, 저 다이어입니다. 챔백 수미 심지어 오래전에 뛰긴 했지만 풀백까지 다 백업할 자신이 있으니 영입해 주십시오.
어, 꺼지세요. 예, 꺼지시고요. 어? 하테브로 사십오억? 사십오억? 하테브로 사십오억 존나 개꿀 같은데? 잠깐, 그 강등팀 뒤져보라고 말씀하시는데 한번 봐볼까요? 어? 울브스 강등됐네? 황희찬? 삼십칠억! 야! 황희찬 삼십칠억! 황희찬 단돈 삼십칠억! 결정력도 바카요코보다 좋아. 자, 일단 그 네투 한번 보자. 네투. 아, 육백칠십억 너무 비싸다. 아, 아, 네투가 진짜 개꿀인데. 잠깐만, 그린우드 자기라고요? 어? 아, 내년이야? 아이씨, 아이. 의뢰인 또한 브렌트포드로 이적하는 일에 관심이 있다. 이백육십에서 사백억? 와, 근데 졸라 땡기는데요, 그린우드? 삼십 일에 끝나고 나서 해야 돼. 임대 끝나면 바로 사오자, 그린우드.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바카요코 바이. 봐봐, 이러면 이선은 끝이야, 진짜로. 루이스 포터 있죠? 담스고르 있죠? 은베무 있죠? 여기에 바카요코 나가고 우리 로드리고 리켈메 데려왔죠? 그린우드 데려왔죠? 그러면 톱 떼고 이선 되는 끝. 진짜 끝났어요. 예, 이선 끝입니다. 요런 리버풀 이런데 방출명단 올라가는 거 없냐?
음, 리버풀은 없고, 프란 방출, 카마빙가 하고, 루카스 바스케스. 레알 감독 공석이라고? 어? 그래? 살짝 한번, 예, 맛만 보죠. 예. 어, 이거, 이거, 쉣! 아, 관심 표명하면 안 되죠. 이러면 알잖아, 우리 그, 그 양반들이. 그러니까 이건 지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자, 일단 리켈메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 그, 그냥 이대로 줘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오천오백까지 좀 깎자. 어. 너무 바로 되네?
오케이.
어, 예, 수고하세요. 오천오백만 원. 어, 리켈메 개꿀인데? 음베모를 노리고, 어, 왔다. 에버튼, 리옹. 리옹만 수락할까? 아, 하나만 해야 빨리 나간다고? 오케이. 예. 노치 카운티. 어? 스트라코샤? 스트라코샤 팔까? 아, 근데 그 저번에 플래컨 부상당했지? 아, 라야. 아, 라야는 이제 갔지, 아예. 라야 돌아와? 아, 라야 돌아와요? 왜? 왜 돌아와? 야, 그러면 스트라코샤 팔아야지. 라야 돌아오면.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얘 가격 고려했을 때 칠십억 주세요, 그냥. 어? 너무 싸게 불렀나? 아, 알아서 해. 오케이! 바카고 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별의 한마디. 앞으로 행운을 빈다. 오케이, 삼백억 추가됐어. 아, 토트넘으로 갔네요. 아, 잘 가시고요. 임대선수 복귀하다. 라야 복귀했어! 그럼 라야 쓰면 되잖아. 아! 뿌따 마드레다, 이 새끼야. 뿌따 마드레. 담스고르? 담스고르는 계약해야지. 예, 담스고르는 계약해야죠. 계약 제의. 팔천육백만 받아. 삼십 도움 하면 십억 준다. 십억. 삼십 도움. 그래! 아, 일 점 이억 줄만하지, 우리 담스고르. 야, 담스고르는 안 되겠다. 어, 너무 무섭다. 왜 이렇게 무섭게 하냐, 협상을. 오케이. 자, 그린우드 바로 간다. 우드야, 짐 다 쌌냐? 삼백육십오억의 이적 대상이네? 임대하고. 아니, 그니까, 아, 선생님, 일단 좀 들어보세요. 야, 근데 삼백육십오억 투자할 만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린우드는 진짜 후회하지 말자. 삼백육십오억 방출이지. 이거 무조건 이거 해야 되잖아요.
오케이.
아, 그린우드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오케이, 협상하자. 아, 주급 일 점 오오억 원 너무 세. 담스고르만큼 받으려고 하네. 구천오백만 원만 받아. 그리고 오 년 계약 제가 파격적으로 제시합니다.
씨야, 야! 주급을 이억을 달라고? 에이전트 한 십오억 주고 이 정도 한번 해보자.
좆까.
하, 일단 좀 기다리자. 필립 막스, 세이드, 운졸라, 루카 마르티네스. 아, 네투 데려올 수 있으면 좋죠. 어? 네투 오백오십억이다. 괜찮지 않음? 네투 오백오십억? 한번 쓱 물어볼까? 울브스는 팔 계획이고 오백오십억, 일 점 오억에서 일 점 삼억. 아, 이거는 사야 될 것 같아. 오백오십억. 그래도 우리 한 오백억 남거든? 일단은 네투 협상 한번 해보자. 주급 구천만 원까지 낮춰. 약속했잖아. 아, 무슨 소리야. 너 주급 낮추기로 했잖아. 왜 그래. 에이전트 수수료 이적료 맞춰준다. 개색 확정. 네투는 데려와야지. 야, 솔직히 네투는 데려와야지. 오케이, 네투 왔다. 후, 이번 시즌 첫 번째 영입 페드로 네투. 아니 진짜 이타쿠라코 좋아요? 가격이 별로 안 비싸네? 그러면 스카우트 좀 해봐. 능력치는 좋네. 이타쿠라코 최고의 영입이 될 겁니다. 이백삼십오억이었지? 오케이. 이타쿠라코 가보자. 너무 비싼데 주급이? 자, 일억.
Nope.
아 그래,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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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줄게. 아이 새끼들. 자, 이러면 중앙 미드필더 한 명 남았죠 우리. 이타쿠라한테 이백 얼마 쓰면 한 이백오십억 남네. 자, 일단 이타쿠라코 왔습니다. 아, 수비형 미드필더 얘인가? 얘 개 좋은데? 선생님 혹시 오, 브렌트포드 엄청난 흥미를 가지고 있어? 오, 얘 괜찮은데? 얘로 가자. 백억? 백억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바로 받네? 오케이. 얘가 더 좋아. 삼십구억, 사 점 이오억. 오케이. 주급 너무 착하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풀백 한 명 더 영입하면 되거든요? 풀백. 양쪽 다 되는 풀백. 브랜든 소피? 브랑동 소피. 와, 얘 개빠르, 얘 좌우 되네? 아까 하테브르도 이적시장 나와있지 않았냐? 누가 데려갔나? 하테브르 삼십칠억이었잖아. 하테브르 포르투가 데려가려고 하는데? 아, 이거 하테브르 어떻게 하지? 브랑동 소피랑 하테브르 데려오면 그냥 딱 맞을 것 같은데? 일단 제의하겠습니다. 이십구억.
브랑동 소피 탁월한 영입이라는데? 참, 우리가 그러면 이적이 지금 얘네 둘이고 이적 예산이 없네. 라야 팔고 리빌딩 하자고? 이십팔 센트에 천억? 라야를 팔아버릴까? 그 말 괜찮은 것 같은데? 플래컨 졸라 잘하긴 했어. 자, 결정했습니다. 라야 팔자. 미정 제의 한번 해보자. 혹시 살 구단 있니? 다비드 라야 제한이 없어. 저스틴 코크런에게 문제 해결 요청. 아, 얘기 한번 해보자. 자, 왜 제의하시는 거죠? 정정당당하게 <laughs> 제 얼굴 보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미안하다. 야, 라야 미안하다. 어, 뒤에서 이렇게 좀 이랬니? 어, 미안하다. 구단 쫓아내고 사과하지. 아, 사과하는 거 아닌데? 얼마나 큰 문제가 될 것인지. 신검누 속성 언어 강좌 보내고요. 아, 일단 그래도 선수들이 좀 오긴 했으니까 대회를 하긴 해야 됩니다. 이때 개막이니까 이십구, 삼십 이때에서 마라컵 한번 하자. 비슷한 명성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셀틱. 저 상위 명성 외국. 아틀레티코 와라. 프랑크푸르트 들어와라. 오케이. 아씨, 걸려도 아틀레티코랑 바로 걸리냐. 아, 셀틱으로 꿀 좀 빨라고 했더니 그거 한다. 자, 얘 둘 일단 좋고, 둘이 좋고. 자, 일단 다야, 라야 선발로 쓰겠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우리 주전으로 일단 가보자. 이렇게 우리 원래 그 정예로 내가지고, 자, 이대로 가고 교체로 한번 가보자. 아, 추면 뭐 제가 말린다고 말려지는 게 아닙니다. 와! 담스고르! 나이스! 나이스 컷! 아! 좋은데? 때려! 아, 까비. 오케이. 자, 이제 후반전이 됐죠? 은베모가 정말 잘하고 있지만 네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투가 좀 궁금합니다, 지금. 그리고 파트리크 베리 이 친구 진짜 궁금하거든? 네르고르가 조금 지금 별로니까 얘 써보자. 이렇게 둘. 야, 네투한테 볼 좀 줘봐라. 베리. 그렇지. 네투, 네투. 그렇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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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야, 베리 좋아. 담스골. 아, 까비, 까비. 그렇지. 베리 안정적이야. 나이스, 포터. 되나? 담스골?
우와! 진짜 잘 만들었는데. 헨리. 뭐해? 이 새끼. Oh, shit! 지금 이거 히키를 일로 돌리고 노어슬래브를 투입해야겠는데? 아, 헨리 우리 개 핵심인데 큰일 났네? 네투 나이스. 네투! 네투! 와! 개지렸는데 네투 킴루이스 포터. 아, 피케이다 이거. 피케이 순서대로면 로드리고 이렇게 친정팀 상대로 하나 해줘야지. 이 정도만 해. 자, 제발 가보자. 로드리고 리켈메. Come on!
Nope.
라야! 다비 라야. 다비 라야. 우리 마지막 키커. 열정 재워줘, 옌센. 차분하게. 이동국 스타일이네요. Come on! 아틀레티코 잘 가시고. 야, 그래도 이거 프리시즌이긴 하지만 아, 아틀레티코 상대로 완전 압도했는데 우리? 오케이. 리코엔리 이 주. 아. 하테브르, 하테브르 빨리 와라. 나머지는 지금 돈이 없어서 못 샀다. 영입 예산 일억 남았다, 일억. 어? 야, 윙백 비상이야 그러면. 아, 큰일 났네 이거. 브랑동 소피 얘 얘기해서 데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 브랑동 소피 진짜 핵심 선수가 될 겁니다. 어? 그 선수는 환상적인 영입이 될 겁니다. 이적 협상 준비는 이미 돼 있습니다. 섹스. 섹스. 야, 이게 다 챔스탁 진출하고 이러니까 바로 해주는 거 아니야. 킨루이스 포터가 요새 너무 부진하니까 차대를 좀 각 잡고 키워볼까 이번 시즌에? 일단 이대로 가보자. 이거 아틀레티코도 우리가 압도했으니까. 야, 유니폼 왜 이렇게 헷갈리게 입었냐 임마. 아, 노어슬래브가 좀 불안해. 아, 라야 병. 아틀레 오케이 나이스. 네투. 아, 토니 나이스. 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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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희귀. 아, 미친. 전반전에 뭐 주요 장면이 좀 많았어. 뭐 하는 건가? 로드리고 리켈메.
네투! 네투! 아, 좋았는데, 네투. 나이스 컷. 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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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네투! 좋다. 와, 이걸 막네? 또 당신입니까? 부? 헐! 미친 거 아니야? 아, 일단 알겠어. 일단, 일단 빼줄게. 우리 은베모 있으니까 쓰면 되긴 하는데, 아, 진짜. 은베모? Nice! Come on! 오케이. 하... 와! 샤데를 팔고 지금 톱을 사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정말 대단하군. 아, 하루 이틀이네. 괜찮네. 야, 그리고 아까 그 브랑, 브랑동 소피 영입 됐냐? 오케이, 됐다. 브랭동 소피 됐다. 일단은 걔가 빨리 와야 돼. 그 브랭동 소피. 아, 이 새끼 왜? 아니, 팰리스를. 야, 그리고 아까 걔 누구였지? 프라이부르크였나? 그 또 비슷한 애 있었잖아. 실딜리아였나? 어, 얘. 얘 데려와야 될 것 같아. 백억 확보할 수 있는데? 어, 쉣. 백팔십은 줘야 되잖아, 얘는. 삼 시작. 천육백. 천사백. 아스날 올렉산드르 진첸코가 퇴장당한 끝에 맨시티한테 삼 대 영으로 멸망. 손흥민의 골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토트넘에게 이 대 영으로 멸망. 에러니키 십! 야, 이거 임대라도 땡겨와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어쩌라고 나가 그러면. 어, 그냥 떠나라. 어, 링가드 나가라. 어? 링가드 셰필드 유나이티드. 야, 진짜 내가 깎아줄게. 백억만 줘라. 백억. 백이십오억인데 백억? 하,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오늘 딱 개막전까지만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 아, 윙백 쓰레가 없다 지금. 아, 야넬트 또 공격 잘할 수 있냐? 아예르를 이쪽으로 돌릴 수밖에 없어서 이타쿠라 콜을 넣었고. 오케이, 일단 이대로 가보자.
올해는 챔피언스리그도 해야 된다. 우리 후반기에 첼시한테 되게 좀, 어? 오케이, 라야. 어? 오케이. 오, 라야 잘하는데? 어? 오, 오, 오비에요. 이게 진짜 오비야. 이거 진짜 앞서 있었어요. 자, 하나, 둘, 셋. 오비죠? 예, 네, 오비죠. 아, 진짜 오비였어. 아까 내가 봤는데. 오, 씨! 일단 전반전 버티고. 오케이. 이런 애들 좀 빼줘야겠다. 베리! 베리 너의 진가를 한번 보여주자, 이번에. 이거, 이 경기 하고 잡니다. 오! 이거 페드로네투 정발윙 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와, 깜짝이야, 씨. 네투? 아, 골대! 아, 네투 좋았는데. 네투. 아, 좋았는데, 네투. 김무영. 어? 안 돼! 아. 아, 우리가 너무 밀렸다. 한번.
김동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뭐, 이 정도면. 지금 풀백 다 빠졌는데, 뭐. 아. 아, 얘는 또 왜 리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